와, 오늘 진짜 대박인 게 우리 원래 막 힐링 카페도 가고 편의점도 한 번씩 가고.
추천해준 새끼가 카페랑 편의점 통제 이슈.
아, 진짜.
말이 안 되잖아요.
그냥 없나 보지.
그래놓고 그 새끼가 콜라 두고 갔슈. 티백이. 안녕하세요. 이 비냄새.
와, 대박이야. 햇빛 vs 비.
저는 비 내리는 게 좋습니다. 학자들은 말하겠죠. 비를 맞으면 탈모가 생긴다. 전 이미 탈모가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습니다. 저 얼굴이 텄어요.
근데 오늘 좀 잘생겨 보여.
옆에 그 녀석 없어서 그런가?
<laughs> 벌써 이렇게? 저희가 오늘 좀 늦었죠? 어제 저희가 술을 남봉 되는군요, 벌써부터.
지나간 과거에 우리 얽매이지 않아볼까요? 이제 그 새끼도 떠났는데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어제랑 사뭇 다른 분이 제 앞에 앉아 계시네.
어제 사판 들려가지고.
막 3살로 돌아갈 때가 있다니까 느낌이. 고무줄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필요할 땐 피했다가 필요할 땐 제이했다가. 세범 씨 복장에 막 행동하세요. 복장에 막 행동하세요.
기도 장악해, 기도 장악해. 혀 말려 들어간다.
아니야. 진짜 그런 접근이 아니고 <laughs> 대화가 안 되네 진짜.
아, 동숙 씨 그러셨군요. 어쩐지 아침부터 새봄 씨에 대한 공격이 거의 혼자서 유희왕 카드 한 거 마냥.
공격이 좀 마렵긴 해요, 근데 사람이.
아, 근데 판초이가 확실히 그거다. 느낌 지린다. 좀 큰 병아리.
너무 많이 커버림.
좀 거지 같은데요, 그냥?
아니 근데 둘이 <laughs> 얼굴만 봐도 즐겁다.
아, 판초가 개사기네.
솔직히 남봉님이랑 나랑 지금 바꿔야 되거든요?
네.
근데 남봉님이 입은 거 입기 싫어.
<laughs> 그럼요. 제가 가면 어찌 우리 귀염둥이 병아리의 그
아, 사탄이 다 빠져나가셨군요.
옷을 뺏겠습니까?
테마 성공하셨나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아, 진짜 그 새끼 때문에 진짜로 억까당해가지고 다시 한번 걸리기만 해봐, 내가 가만 안 둬.
아, 어떻게 사람이 한 씹어 지나가니까 도끼가 쫙 빠졌네.
<laughs>
어제 도끼구리 한 마리가 있어가지고.
저 조종당했어요, 마리오네또.
근데 어제 동숙이가 오디오 다 채워줬어.
그러니까 진짜 시간 빨리 갔어요.
편하긴 했어.
아니, 심지어 소화 범위가 넓은 게 무슨 girls talk, MBTI talk, 드라마, 애니, 야동, 뭐 탑툰, 뭐 싸그리 싹싹 다 가능해. 그립습니다.
뭐라고요?
네? 뭐라고요?
네? 그리 뭐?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더워!
야!
더워!
원유리의 흠뻑쇼.
나도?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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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잖아. 잠깐만. 왜 살구색이 보였지?
아니 왜 너 성심당에서 빵 사 먹었어?
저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나 먹진 않았고,
너 인스타용이었어?
아니, 집 가서 먹으려고.
아, 집 가서 먹.
그렇게,
칸님 와주면 안 돼요? <laughs> 그거 들고?
아니, 비가 오더라고.
아니, 한동숙, 이 악마야, 다시는 여기 오지마. 얼굴 드러내기만 해봐. 내가 가만 안 둘 줄 알아.
일단 갈 거지, 성심당.
예.
어.
보문산 메아리랑 그거, 카레, 그거 좀 먹어줘.
알았어.
네?
<laughs> 어제 혀 말려 들어간 거 빼주겠다고 했던 사람이 있었던 것 같은데 본인도 살짝 말려 들어가셨네요.
네? 무슨 소리예요? 네?
지금 약간
아니 이거 약간 언니야 수영 그려주고 싶지 않아?
마음껏 예, 준비됐습니다.
됐다냐 이러다 말았지 너 지금. 아씨.
아우! 근데 이거
아니 횡단보도 건너는
이거 좀 계열받는 거 보여주면 안 돼요?
얼마나 짧은지 좀 보여줘봐.
어머, 내 신발이 왜 여기 있지? 산길도 2.9km, 이 길이 편의점에 카페가 없다고? 근데 왜 추천했어? 그 한 가지 문제가 생긴 게,
뭔데?
우리가 가는 그 추천해주신 시스분이 보내주셨는데 우리 가는 길에 편의점이랑 카페가 하나도 없고요.
그래서
그래 가자. 여기까지 왔는데 뭘 또. 아, 계룡산을 넘어가야 된다는 거네. 또 조산을 넘는 게 맞대 소풍아.
어?
조산을 넘어야 된대 우리.
아니, 저기 곰 나온다는데?
몰라 그냥 가. 근데 9일차 되니까 이제 그만하고 싶어. 집에 가고 싶어.
새봄님 옆에 어머님이 누구신?
저기요.
보내 방송이라는 거야 이게? 아유 안녕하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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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진짜예요?
이거 진짜 시작되는 것 같은데?
9일차의 산길이라 쉽지 않네.
아씨 한동숙 여기 올라갔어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요.
이 녀석 진짜로?
<laughs>
풀만 빨고 갔어.
그니까!
거친 숨소리만 들릴 예정.
길 잘못 들어가면 2.4km래요. 600m 대 2.4km래.
너무 차이 심한데?
재밌겠다. 잠깐만. 이 왼쪽으로 가시면은 600m, 또 오른쪽으로 가면 2.4km입니다.
네.
이쪽으로 가세요.
왼쪽이에요?
예, 저쪽으로 가세요.
진짜 맞아요?
예, 보세요. 이렇게 가면은 이게 짧잖아요.
<laughs> 진짜 맞냐고요? 진짜 맞냐고요? 빰빠밤빠밤빠밤. 결심했어! 길은 왼쪽이야!
왼쪽 선택!
빠밤빠빠밤.
뭐야? 누가 봐도 오른쪽이 짧아 보여서 오른쪽이라 했는데 왼쪽이 맞아?
뭐? 좋아! 결심했어!
싫어! 오른쪽으로 가겠어!
그러면은 난 왼쪽으로 혼자 가볼게. 아, 아니다. 나 왼쪽으로 가시죠.
여기 자네가 그거는 다른 진짜 왼쪽이죠.
왼쪽인 것 같습니다요.
어?
일이야.
화면이 좌우반전이었다는데요?
뭐지? 알겠습니다.
갑시다.
와, 진짜 산길이다. 아, 잠깐만. 벌써 또 모기 물렸어. 아이씨.
고맙다, 남봉아.
우리 다들 따봉남봉을 외쳐볼까요?
따봉남봉아, 고마워.
고마워, 우리 대신 물려줘서.
고마워.
고마워, 따봉남봉아.
자세 뭐야?
오야, 오야, 오야. 아니 근데 산 타는데 반바지를 왜 입고 오셨어요?
몰랐지? 오늘 산 탄단 말 없었지?
야, 저거 봐, 경사 봐.
이거 진짜예요?
우리가 느끼는 각도를 찍으려면 아래에서 찍어야 돼. 이렇게 아래쪽에서 찍으면은 딱 보여. 이 싸가지 없는.
아래쪽에서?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위쪽에서.
아, 그만 시켜, 씨.
니가 들어, 이 자식아.
앉아.
아, 그 새끼의 잔재가 남아서.
뛰지 마!
어, 뭐야?
오, 뭐야.
그렇지.
아, 강아지.
개 귀여워.
어머머.
네.
네.
밑에부터 만져야 돼, 밑에.
아, 턱부터. 네, 턱부터.
냄새 맡아, 너.
냄새 맡을 시간을 줘야 돼.
근데 얘 엉덩이를 왜 이렇게 열심히.
어디 가려고, 어디 가려고.
일단 넘어가려고요, 이 산에.
이름이 뭐예요?
몽이, 몽이.
우리도 봉이 있는데. <laughs> 봉인데. 봉이야, 이제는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자라라.
운명의 갈림길이다.
어, 벌써?
잠깐만. 아까 말했죠?
아,
편한 곳으로 가려고 하거든 절대 편하지 않을 것이다. 저희는 비포장도로로 갑시다. 이거는 국토대장정이 아니라 김정호 씨의. 어디로 가야 돼요?
좋됐다. 또 갈림길이야? 가자, 가자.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아, 야, 이거 씨. 아니, 잠깐, 이거 김전일에서 본 거 같은데? <laughs> 잠깐만. 이거 맞아?
조심하세요.
애니메이션 이런 사람 있었는데. 아, 님들 잠시만요. 저 여기 좀 보여줘도 돼요? 아, 님들 보여요? 어? 뭐야? 부엉이 소리 뭐야? 장르가 이상해지는데요?
조심히 내려와. 조심해. 아이고, 올라.
우리 아가씨! 아, 빨리 빨리 빨리.
나왔어요, 여러분.
생존.
아, 탈출! 타르코프!
그 녀석한테 카톡 사진 왔거든요.
아, 제발.
와!
와.
그 녀석 지금 두 발 뻗고 TV로다가 이거 보고 있어요.
쌍욕 마려운데, 방금?
네가 오늘 왔어야 됐어.
38분에 출발했습니다.
예. 뭐가 필요하십니까, 공주님?
둘과 여자를 가져와라!
유부녀로 해드릴까요?
그거.
이거 뭐야?
어?
어?
이거 뭐지?
너무 말도 안 되는
심지어 차가워.
차가워?
아, 진짜 차가워, 석훈아.
아니, 이거 혹시 그거 아니야? 시청자가.
시청자가 주의를 보여줘야 돼, 이거는.
아, 무조건이긴 하죠. 아니, 근데 이 사람이 얼마나 일찍 갔을까? 이게, 아니, 막 주변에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안에 숨어있는 거 아니야, 파란색.
아, 네, 진짜.
나와라. 그냥 갑시다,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근데 이 모든 게 착각이었다면.
할아버지가 갑자기.
어이! 내 펩시 제로 콜라 어디 갔어?
제로 아니면 못 먹는데.
올 놈이야!
아이! 오, 쉬는 시간까지 11분 남았지만 저 정도의 쉬는 곳이 때문에 인정하겠습니다.
이제 오르막길이에요.
근데 이것도 누가 마치 마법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은 이러한 공터에.
또 너야 악어의 놀이터?
<laughs> 이기적인데? 빰빠밤 빰빠밤.
빰빰빰빰빰빰빰빰 왼쪽 길, 오른쪽 길.
아, 예.
아니 잠깐만, 아니 말한 거 아니야. 말한 거 아니야. 포기한 거임. <laughs> 왼쪽 길 맞아 근데.
아, 예.
<laughs> 아 잠깐만 미안해. 오른쪽 길이. 아 미안 미안. 진짜 미안.
뭐 하자는 거예요?
6걸음밖에 안 갔잖아.
지금 6걸음 3번
아니 왜 이렇게 바짝 올랐어?
야!
아 지금 근데 그럴 만한 게 절뚝거린지.
아, 약간 구블린다는 느낌이라서 편해져.
아씨 모함 둘이.
오늘 생각보다 괜찮은데?
와 오늘 진짜 대박인 게 우리 원래 막 힐링 카페도 가고 편의점도 한 번씩 가고.
피처리는 새끼가 카페랑 편의점 통제 이슈.
아 진짜 그냥 없나 보지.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놓고 그 새끼가 콜라 두고 갔슈. 티백이.
<laughs>
심지어 이 새끼는 알고 있었어. 우리가 그 콜라를 먹진 못할 거라는 거.
진짜 개반전이네.
이거 나영석 피디급 인정한다.
전방의 아파트! 전방의 아파트! 뭐야! 저희 그냥 성심당 앞에 있는 거 먹겠습니다. 아무거나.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든 맛있겠죠?
왔다!
왔나요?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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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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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둘, 셋!
제대로 나오긴 했나요, 저희? 아, 다리야. 아니야, 그거 네 다리 아니야. 남봉, 정신 차려. 어? 성심당이요. 아, 네.
아, 그래요?
아, 감사합니다. 거지 새끼들이 와서.
아, 근데 잘생긴 총각이 친절하구만요. 잘생긴 총각들이 성격도 좋아요.
아니, 왜 하필 우리가 갈 때 닫는 거냐고. 아니,
빵 하나만 주세요. 빵 한 개만 먹을게요.
우와, 우와, 나, 쫄깃한 속으로.
이것도 줄까? 몰라요. 일단 다 집었어요. 다 먹었어.
잠깐만, 이거 개 거지.
나 리얼 메뉴 먹었네.
제가 결제하겠습니다.
저기요. 그 케이크는 저기서 따로 결제해야 되는 거요?
저 가시면 같이 결제 가능합니다.
아이, 저희 가야 돼요? 알겠.
아, 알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저 급합니다.
이게 앵글이 개웃겨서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나 그럼 찍어줘봐.
아니 이게 이렇게 둘이 이렇게 짐 바리바리 싸들고 오거든요?
아이, 도련님 조금만 천천히 가세요. 내 힘들어서 빨리 못 걸어요, 도련님.
<laughs> 아, 왜 이렇게 칭얼거려?